안녕하세요, 도토리 친구들, 토리입니다. 오늘은 종이로 전자키보드 모양의 피아노를 만들 거예요. 장난감 피아노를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fidget toy 만들기를 응용해서 여러 번 시도 끝에 드디어 이렇게 피아노를 완성했답니다. 진짜 피아노처럼 건반을 누르면 콕콕 들어가서 저도 모르게 자꾸만 손이 가는 만들기예요. 그럼 같이 만들어 볼까요? 오늘은 두꺼운 종이에 도안을 뽑아주세요. 이렇게 가로선 표시가 된 곳은 선에 따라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 종이도 표시대로 가로로 길게 잘라주세요. 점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풀을 바르고 붙여줍니다. 다음은 바닥 종이를 가져와서 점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위에 종이 뒷면만 풀칠하고 연결해줍니다.
이렇게 연결했으면 안쪽에 붙일 피아노 건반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긴 사각형 종이를 접어서 만들어주세요. 숫자가 적힌 건반은 점선을 따라 모두 접어줍니다. 표시된 곳에 풀을 바르고 입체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모두 만들어줍니다. 건반 7개를 만들었으면 긴 종이를 가져옵니다. 점선이 보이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안쪽에 풀을 바르고 붙여줍니다. 점선을 따라 한 칸 한 칸 앞으로 뒤로 접어주세요.
이건 건반 끝에 붙일 거예요. 건반 개수에 맞춰 이것도 7개 만들어줍니다. 아까 만든 긴 막대기에 같은 숫자의 건반을 찾아 붙여주세요. 1번부터 순서대로 붙여줍니다. 위치에 맞게 건반이 반듯하게 정렬되도록 붙여주세요. 이제 종이 스프링을 끝에 붙여줍니다. 풀이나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바닥 종이에 표시된 곳에 붙여줍니다. 풀을 바르고 건반을 고정해주세요. 아래 점선보다 살짝 띄워서 최대한 일정한 간격으로 모두 붙여주세요. 다음은 구멍에 끼울 보라색 건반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네모 상자를 만들었으면 점선을 따라 종이를 접어줍니다. 땡땡이 점선 부분은 안으로 접어주세요. 5개 세트로 만들어줍니다. 한 면에 풀칠하고 플러스 표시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구멍에 끼워서 붙여줄 거예요. 가능하면 구멍 중앙 쪽으로 붙여주세요. 키보드 건반을 모두 붙였으면 윗면 종이를 내려서 붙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기다란 핑크색 종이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피아노 모두 완성! 도토리 친구들도 즐거운 만들기 시간 보내셨나요? 다음에 또 다른 만들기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